이천십사 년 시즌 개막한 지 한 달 만에 엘지 김기태 감독은 스스로 감독 자리에서 물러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십일 대 감독으로 양상문 부임, 육십이 승 이 무 육십사 패로 극적으로 포스트 시즌에 진출한 엘지의 양상문 감독은 이천십오 년 시즌을 앞두고 강력한 외국인 투수를 원하고 있었습니다. 일찌감치 티포드, 리오단과 재계약을 포기하면서 거물급 외국인 투수 영입에 사활을 걸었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 새롭게 영입한 외국인 투수가 언론에 공개됐죠. 이름을 보고 많은 야구 팬들이 놀랐을 정도로 파급이 상당했는데 그 이름은 바로 오늘의 주인공 루카스하렐. 왜 놀랬냐 하면 불과 삼 년 전인 이천십이 년 메이저리그에서 십 승에 삼 점대 평균 자책점을 기록했던 선발 투수였기 때문이죠. 십일 승 십일 패, 이알에이 삼 점 칠육, 백구십삼 점 이 이닝, 칠십팔 볼넷, 백사십 탈삼진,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삼오, 더블유에이알 삼 점 삼. 공식적으로 발표한 몸값은 구십만 달러. 천구백구십팔 년 리그에 처음으로 외국인 선수를 데려오면서 몸값 상한선을 십이만 달러로 정한 케이비오. 이천 년 이십만 달러로 상한선을 높였고 이천오 년 삼십만 달러까지 올렸는데 한동안 삼십만 달러를 유지한 채 도저히 그 돈으로는 올 것 같지 않았던 외국인 선수들이 한국에 들어오는 상황이 계속해서 발생하자 결국 아무도 믿지 않는 삼십만 달러 몸값 상한제를 폐지했고 이천십사 년 이월 한화이글스가 알버스 영입을 발표하면서 몸값을 공개했는데 금액은 팔십만 달러. 거의 십 년 만에 외국인 선수 영입 확정 기사에서 삼십만 달러를 안 본 것이 알버스가 처음이었죠. 그리고 일 년 뒤 그 기록을 깬 것이 바로 구십만 달러의 루카스하렐. 물론 이천십이 년 이후 꾸준히 잘했으면 미국에서 계속 뛰었겠지만 그때를 기점으로 단기간에 박살이 나면서 더 이상 메이저리그에서 기회를 받지 못했기에 서른 살의 나이로 한국행 결심. 사실 이 정도로 단기간에 폭망한다는 건 이천십이 년 성적이 플루크였거나 부상이 원인일 텐데 이천십삼 년 리그에서 가장 많은 볼넷을 내주면서 최다패를 기록했고 이천십사 년 빅리그에서는 십이 점 일 이닝에 그쳤지만 트리플 에이에서 백육 이닝을 소화한 걸 보면 부상이 아닌 그저 이천십이 년이 플루크였다고 볼 수 있었습니다. 새로운 시즌을 앞두고 영입된 외국인 선수를 볼 때 아무래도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것이 바로 메이저리그 경력. 특히 이 선수의 고점이 어디까지였는지 확인할 때 가장 먼저 보는 데이터가 바로 빅리그 성적. 왕년에 잘 나갔지만 서른을 넘기고 갈 곳이 없어 한국에 오는 케이스가 아닌 이제 막 서른에 아무리 플루크라고 해도 삼 년 전에 일 년 동안 메이저리그에서 풀타임 선발로 나와 이백 이닝 가까이 던지면서 십 승에 삼 점대 이알에이를 기록한 투수. 팬들 입장에서는 기대를 안 하는 게 이상할 정도. 구위가 하락하거나 전력 분석당해서 두들겨 맞았다고 해도 엠엘비보다 수준이 낮은 케이비오 리그에서는 충분히 통할 수 있다고 판단한 엘지는 공식적인 금액 기준 당시 역대 최고액으로 루카스 하렐을 영입했죠. 원래부터 제구력이 좋은 투수도 아니고 어깨 부상으로 일 년 동안 경기에 나오지 못한 적도 있지만 이천십 년대에 접어들면서 대놓고 탱킹에 들어간 휴스턴으로 팀을 옮긴 후 선발 로테이션에 이름을 올리면서 기회를 받았고 이천십이 년 우주의 기운이 팡 터진 케이스. 당시 휴스턴은 내셔널리그 중부지구에 있었는데 오십오 승 백칠 패로 메이저리그 전체 꼴찌. 이 팀에서 루카스 하렐이 무려 십일 승을 올렸습니다.
이때 휴스턴이 어느 정도였냐면 삼 년 연속 백 패, 팀 전체 연봉 이천백삼십삼만 달러, 티비 중계 시청률 영 퍼센트, 평균 구속 구십이 마일의 싱커를 육십 퍼센트 가깝게 구사하며 스트라이크 존에 계속 던지는 스타일. 하지만 구위로 찍어 누르는 투수가 구속이 떨어지면서 자꾸 도망가는 피칭을 했고 스트라이크를 잡지 못하니 타자와의 볼카운트 싸움에서 밀리면서 리그 최다 볼넷. 그러다 보니 마운드 위에서 얼굴이 붉게 달아오르면서 흥분하는 모습을 자주 보여줬죠. 이런 단점에도 불구하고 앞에서 말했다시피 리그의 수준 차이를 생각하면 한국에서 충분히 잘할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투수. 더군다나 나이가 많은 것도 아니었기 때문에 케이비오에서 좋은 모습을 보이고 다시 메이저리그로 돌아갈 수 있는 선수 본인에게 동기부여도 충분한 한국에서의 도전. 투구 밸런스에 문제가 있어서 급격하게 무너지긴 했지만 충분히 바로잡을 수 있고 만약 그렇게만 된다면 케이비오를 초토화시킬 수 있는 니퍼트, 밴덴헐크 이상으로 대박이 가능하다고 말했던 양상문 감독. 루카스 역시 엘지 코칭 스태프가 제안한 투구폼 수정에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면서 기대하게 만들었는데 타점도 높고 팔각도도 좋지만 변화구 제구력의 약점을 보이면서 볼넷 개수가 늘어나 시범 경기에서 불안함을 노출했고 롯데자이언츠를 상대로 한 잠실 홈 개막전이자 정규 시즌 첫 선발 경기에서 사 점 이 이닝 삼 피안타 칠 탈삼진 사 실점, 오 회에 무너지긴 했지만 사 회까지는 준수한 모습이었는데 두 번째 선발 경기에서 삼 점 이 이닝 삼 피안타 삼 탈삼진 오 실점, 문제는 무려 일곱 개의 볼넷, 사 이닝을 다 채우지 못했는데 투구수가 구십팔 개나 될 정도로 타자를 상대하는데 애를 먹었죠. 오죽했으면 경기 중간에 쓰리쿼터 형식의 변칙 투구까지 시도했지만 달라지는 건 없었습니다. 사 회에만 오 볼넷 일 안타로 오 실점, 안 맞으려고 자꾸 구석으로 던지려고 하다가 계속 볼을 내줬고 스트라이크 존 때문에 심판에게 항의하는 등 스스로 자멸한 경기. 삼월 삼십일일 사 볼넷 사 실점, 사월 오일 칠 볼넷 오 실점, 사월 십일일 삼 볼넷 오 실점, 한국에서 첫 세 경기 동안 평균 자책점 팔 점 칠구. 투수라면 당연히 타자에게 안타나 홈런을 허용할 수 있는데 그럴 때 한 템포 쉬면서 호흡을 가다듬거나 견제를 하면서 생각을 정리해야 하는데 루카스는 계속 같은 템포로 타자에게 덤비니까 특히 경기가 자기 마음대로 안 풀릴 때 위기를 극복하지 못하고 스스로 무너졌죠. 제일 큰 문제는 마운드 위에서 자꾸 평정심을 잃어버리는 멘탈. 심판은 물론 동료들의 실책이나 상대 타자의 행동 하나하나에 민감하게 반응하면서 스스로 자멸하다 보니 안정감 있는 모습을 전혀 볼 수 없었죠. 특히 표정에 감정이 그대로 보이다 보니까 동료 선수들이 눈치를 보는 상황. 하지만 특이한 점이 팀 동료들 얘기를 들어보면 일상적인 생활이나 훈련할 때 성격도 밝고 착하고 완전 나이스 가이 스타일인데 마운드에만 올라가면 막 급해지면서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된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오월까지 삼 승 오 패, 이알에이 육 점 공오, 오십팔 이닝 동안 리그에서 가장 많은 삼십칠 볼넷, 이닝당 평균 투구수 십구 점 육 개로 리그 일 위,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육구, 규정 이닝을 넘긴 투수들 중 최하위, 피출루율 사 할 일 리, 마찬가지로 리그 최하위. 이 정도면 리오단이 훨씬 낫다며 루카스 영입은 실패라고 팬들이 하소연하기까지. 사실상 한국에서의 생활이 끝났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었던 성적. 대체 외국인 선수를 고민하던 엘지는 마땅한 투수를 구하지 못했고 사월과 오월 폭망했던 루카스가 유월에 이 승 일 패 이알에이 이 점 공사, 그리고 칠월 팔일 롯데를 상대로 칠 점 이 이닝 삼 피안타 삼 볼넷 십이 탈삼진 무실점의 호투를 보여주면서 다시 한번 기회를 받았죠. 빈말이 아니라 진심으로 한국과 엘지를 사랑한 그는 한나한이 퇴출당하자 정신이 번쩍 들었다며 그때를 기점으로 완전히 달라진 모습. 이천십오 년 십 승 십일 패 일 홀드 이알에이 사 점 구삼, 백칠십일 점 이 이닝 백팔 볼넷 백오십일 탈삼진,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육오, 더블유에이알 사 점 이팔. 분명 시즌 초반보다는 시간이 갈수록 나아지긴 했지만 에이스 역할을 기대하고 데려온 외국인 투수의 성적이라고 생각하면 아쉬운 것도 사실이었죠. 선수 본인은 엘지와의 재계약을 간절히 원했지만 결국 한국을 떠나게 된 그는 다시 미국으로 돌아가 디트로이트, 애틀랜타, 텍사스, 토론토를 거쳤지만 마이너리그를 전전하며 선수 생활을 이어가다가 이천십칠 년 서른두 살을 마지막으로 더 이상 빅리그 마운드를 밟지 못했습니다. 이천십육 년 직접 티켓을 구해 엘지 포스트 시즌 경기를 관람하기도 했던, 그리고 이천십팔 년 아무도 모르게 조용히 한국에 들어와 재능 기부를 하면서 깜짝 놀라게 한 에이스가 될 줄 알았는데 그저 엘지 트윈스를 진심으로 사랑한 찐팬이었던 루카스하렐 이야기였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다들 아프지 말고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